안녕하세요. 일본 경제 뉴스입니다. 오늘은 새해 첫 거래일을 맞아 일본 주식시장이 큰 충격을 받은 소식과 함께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호황, 그리고 금시장의 급등 현상까지 세 가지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본 경제의 현재 상황을 한국 시청자 여러분의 관점에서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뉴스 일. 일본 주식시장 급락, 일경평균 오만 엔 붕괴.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일본 주식시장의 심각한 하락입니다. 일본의 대표 주가 지수인 일경평균이 이천사백 엔을 넘게 떨어지면서 오만 엔이라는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을 뚫고 내려앉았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뉴스이며 시장 전체에 큰 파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급락의 배경은 미국 시장의 하이테크 주가 부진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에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하락하자 이것이 일본 투자자들의 심리를 크게 악화시킨 것입니다. 글로벌 경제는 이제 한 나라의 주식시장 변동이 다른 나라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러한 주식시장 약세 속에서 엔화의 가치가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일본 엔화로 자금을 옮긴 것인데 이는 시장의 불안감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엔화 강세는 일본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한국 시청자 여러분에게 이 뉴스가 의미하는 바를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일본 주식시장의 하락은 한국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하이테크 기업들의 주가 부진은 이들 회사의 실적 부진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엔화 강세는 한국 기업들에게 유리합니다. 일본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약해지는 동안 한국 기업들의 상대적 경쟁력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동차, 전자제품, 화학 등의 산업에서 한국 기업들이 일본 기업과 경쟁하는 분야들이 이러한 변화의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엔화 강세는 한국의 관광산업과 수입업체들에게는 부담이 됩니다. 일본 제품을 수입하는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 관광객들이 일본을 방문할 때는 환전 가치가 떨어지므로 일본 여행이 더 비싸질 수 있습니다. 이 시장 변동은 단순히 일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하이테크 기업들의 부진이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이는 글로벌 경제 전체의 불안감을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추세가 지속되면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주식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뉴스 이. 애니메 영화 체인소맨 레제 편 백억 엔 흥행 돌파. 두 번째 뉴스는 일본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좋은 소식입니다. 인기 애니메 체인소맨의 극장판 영화 레제 편이 공개 백삼 일 만에 흥행 수입 백 점 일억 엔을 돌파했습니다. 관객 동원수도 육백오십오만 팔천 명을 기록하며 대히트작으로 등극했습니다. 이 성공은 일본 영화 산업, 특히 애니메 산업의 현재 위상을 잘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애니메가 niche 콘텐츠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극장 영화로서 백억 엔대의 흥행 수입을 올리는 주류 엔터테인먼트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단순히 영화 산업뿐만 아니라 일본 경제 전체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체인소맨은 원작 만화가 큰 인기를 얻었고 이를 바탕으로 애니메 시리즈가 제작되었으며 이제 극장판으로 성공까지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 산업의 성공은 출판, 애니메이션, 영화, 게임, 관련 상품 판매 등 여러 분야에 걸친 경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한국 시청자 여러분의 관점에서 보면 이는 한국 콘텐츠 산업과의 경쟁 구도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한국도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같은 드라마와 영화로 글로벌 성공을 거두고 있지만 일본의 애니메 산업도 매우 강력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한국 시청자들 중에도 일본 애니메의 팬이 많고 이러한 콘텐츠는 양국 간 문화 교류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성공은 일본 기업들의 아이피 활용 능력을 보여줍니다. 만화라는 원본 콘텐츠를 애니메, 영화, 게임, 굿즈 등으로 확장하는 능력은 일본 기업들의 강점입니다. 한국 기업들도 이러한 방식의 콘텐츠 확장에 주목하고 있으며 양국 기업들 간의 협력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뉴스 삼. 금 가격 급등, 일 그램에 이만 엔 돌파. 세 번째 뉴스는 금 시장의 급등 현상입니다. 금의 가격이 급등하여 일 그램에 이만 엔 이상에 도달했습니다. 이로 인해 집에 묵혀있던 금 제품들을 판매하려는 사람들이 크게 증가했으며 동시에 투자 자산으로서의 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이 이렇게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재의 경제 환경에서 금은 인플레이션에 강한 안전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고 각국의 통화 정책이 불안정해 보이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실물 자산인 금으로 자산을 옮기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금의 가격 상승은 여러 경제적 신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투자자들의 리스크 회피 심리가 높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앞서 언급한 주식시장 하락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둘째, 글로벌 인플레이션 우려가 여전하다는 신호입니다. 금은 통화 가치 하락 시에 상대적으로 가치가 올라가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청자 여러분에게 이 현상의 의미를 설명하겠습니다. 한국에서도 금 투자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금 가격이 글로벌하게 결정되기 때문에 일본에서의 금 가격 상승은 한국의 금 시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 투자자들도 같은 이유로 금 투자에 관심을 높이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금 가격의 상승은 금 채굴 기업, 금 정제 기업, 귀금속 제조 기업 등 관련 산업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본의 귀금속 관련 기업들도 이러한 변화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한편 금을 수입하거나 금 제품을 수입하는 기업들에게는 원가 상승 요인이 됩니다. 금가격 급등의 또 다른 의미는 개인 투자자들의 자산관리 행동 변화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수천 엔이라고 생각했던 금이 사십만 엔이 되었다는 뉴스의 표현처럼 오래전에 구입하거나 상속받은 금 제품의 가치가 크게 올라가면서 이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산 재평가와 재배치의 움직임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장기적으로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안전자산으로의 자금 이동이 계속된다면 이는 기업 투자와 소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 전해드린 세 가지 뉴스를 요약하면 일본 경제는 현재 글로벌 불안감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하락, 엔화의 강세, 그리고 금과 같은 안전자산으로의 자금 이동은 모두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애니메 영화의 성공은 일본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지속적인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다양한 움직임들은 한국 경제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한국 투자자와 기업들도 이러한 변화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